시간이 지나도 네가 보고 싶다. 시간이 지나도 네가 보고 싶다.
많았던 질문 중에 하나가 잊지마요 2분 56초에 워너블 소리가 들리는데 의도하신 건지.
<clears throat> 어떻게 잘 들리나요? 이게 진짜 잘 안 들리는데 좀 흐릿흐릿하게 제가 좀 이렇게 했는데 어떻게 이렇게 똑똑하게 잘 캐치해가지고 대단하신 것 같아요.
잊지마요에 잊지마요란 가사가 11번 나오는데 이게 노린 건지 이 질문도 있었어요.
네. 11번은 노린 게 아닌데, 그런 글을 봤어요. 11번 이제 노렸냐고. 근데 그냥 지금 노렸다고 할게요. <laughs> 11명의 잊지 마요를 제가 한 명 한 명씩 다 대신해서 이렇게 불렀다고 하고 싶네요.